열로 소재를 녹여 3차원 구조물을 만드는 3D 프린팅 기술은 제조기술의 혁신이라고 불리고 있는데요. 이제는 큰 구조물뿐만 아니라 세밀한 전자부품까지 만들 수 있는 3D 프린팅 기술이 개발됐다고 합니다.
네, 오늘 과학의 달인에서는 3D 인쇄전자 기술에 매진하는 분을 만나봅니다. 한국전기연구원 나노융합연구센터 설승권 책임연구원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자, 3D 프린팅 기술을 21세기의 연금술이다 이렇게도 부르더라고요. 정말 못 만드는 게 없잖아요.
네.
제조업이나 의료, IT 분야 등에서도 다방면으로 활용이 되고 있는데, 자, 그런데 이제 3D 프린팅으로 전자 부품까지 만들 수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영화 아이언맨을 보면은 AI가 로봇을 이용해 완전한 기능을 갖는 아이언맨 슈트를 만들어냅니다.
네.
네.
기존의 3D 프린팅 기술로는 아이언맨 슈트의 골격, 즉 껍데기 정도를 만들 수 있는데요.
그렇죠?
실제로 3D 프린팅으로 만든 슈트를 영화 촬영에도 사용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네.
하지만 완벽한 기능을 갖춘 아이언맨 슈트를 만들려면 슈트의 골격 내부에 회로와 센서, 배터리 등 전자부품을 그려 넣어야 합니다.
예.
이러한 것들을 실현하기 위해서 연구, 개발되어지고 있는 분야가 3D 인쇄 전자기술입니다.
예.
네.
자, 그러니까 제품의 골격은 물론 그 안에 있는 전자부품까지도 한 번에 일체화할 수 있는 기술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건가요?
네, 그것은 3D 프린팅 기술과 나노 기술의 융합을 통해 가능해집니다.
예.
네.
3D 프린터로 골격을 만들면서 전자회로, 센서 등을 구성하는 기능성 소재를 함께 그려 넣으면 되는 것인데요.
네.
예.
3D 프린팅 기술이 가능한 기능성 소재들은 나노 기술을 통해 만들어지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좀 설명을 드리면 스마트 컨택트 렌즈를 만드는 것으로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예.
스마트 컨택트 렌즈를 제조하기 위해서는 곡면 형태의 렌즈 위에 전기가 잘 통하는 회로가 얇게 그려져야 하거든요.
예.
네.
만약 3D 프린팅 기술을 이용해 사람이 육안으로 쉽게 구분할 수 없는 7마이크로미터 이하의 굵기로 회로를 만든다면 투명한 스마트 컨택트 렌즈를 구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
즉 3D 인쇄전자 기술로 원하는 모양을 형성할 수 있고 이렇게 울퉁불퉁한 기판 위에서 안정적으로 모양을 유지할 수 있으면서 기능을 낼 수 있는 소재가 필요한데요.
예. 네.
네.
예.
저희가 3D 프린팅용 기능성 나노잉크와 이를 이용한 전자회로를 생산할 수 있는 프린팅 기술을 개발한 것입니다.
예.
네.
지금 이제 영상에 나오는
예, 지금 나오고 있네요. 이게 지금 돌아가는 게 뭐죠?
그것처럼 이제 유연한 기판에
네.
네.
금속 전극을 이용해서 LED를 켤 수 있도록 만든 것입니다.
아.
저것도 3D 프린팅으로 제작을 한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접었다 폈다, 요즘에 이제 폴더블 휴대폰 관심 많잖아요.
예.
네.
네.
그런 어떤 접었다 폈다 하는 전자 제품의 기기에 활용될 수 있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저
그렇군요.
네.
불빛이 나는 저 LED 전구라고 부르면 될까요? 저 부분을?
예, 저 전구를 켤 수 있도록 하는 회로를 만드는 것입니다.
네.
예.
예.
네.
그러니까 저게 3D 프린팅을 만들고 나서 그 위에 따로 붙인 게 아니라 한 번에 저렇게 제작이 돼서 나온다 이런 말씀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자, 기존 3D 프린팅 방식과 다르게 이 3D 인쇄전자 기술은 전기까지 통하게 한다 이렇게 이해하면 좀 쉬울 것 같은데, 자, 그러면 기존 프린팅과 비교해서 어떤 부분이 가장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네네. 네. 네, 기존 3D 프린팅은 하나의 프린터로 다양한 소재를 프린팅하는 것이 좀 어려웠습니다.
네.
예.
하지만 3D 인쇄전자 기술에 활용되는 잉크 기반 3D 프린팅 기술은 기존 방식과 달리 원하는 기능을 갖는 소재를 혼합하여 잉크를 만들면 되기 때문에 다양한 소재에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구리, 은, 전도성 고분자, 그래핀 등 다양한 소재를 잉크화할 수 있고요.
예.
또 다음으로는 인쇄 해상도에서도 좀 차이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희가 개발한 프린팅 기술의 인쇄 해상도는 기존 프린터보다 약 적어도 한 100배 정도 높은 해상도를 갖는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네. 와,
그렇군요.
네.
100배나요?
획기적인 그 어떤 진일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네.
자, 다양한 소재를 활용해서 3D 프린트용 그 잉크를 만들고 또 잉크를 활용해서 정교한 3차원 구조물이 탄생한다. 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그 실제로 프린팅이 되는 그 방식에 대해서 궁금하거든요.
아, 예.
설명해 주시죠.
그러니까 저희 잉크를 기반으로 한 방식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전도성, 자성 혹은 광전 특성을 갖는 소재를 나노 입자화해서 용액에 분산시켜 잉크를 만드는 것입니다.
네.
예.
이 경우 기능성 나노 입자들이 잉크 상태에서 서로 엉키거나 들러붙지 않게 하는 것이 되게 중요하고요.
예.
네.
그래야 잉크가 노즐을 통과할 때 토출될 때에 노즐에 막힘이 없이 인쇄가 가능하게 됩니다.
예.
두 번째는 전기화학적 반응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네.
이 방식들은 오래전부터 반지나 장신구를 만들 때 금속을 코팅하는 것으로 주로 사용해 왔습니다. 이
네.
네.
방식들을 금속 3D 프린팅에 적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만들었고요. 이 경우 잉크는 나노입자가 아닌 금속 이온을 포함하기 때문에 노즐의 막힘 염려 없이 프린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예.
이 기법을 이용하면 기존 금속 3D 프린터로는 제작하기 어려운 고전도성의 아주 미세한 패턴 혹은 3차원 구조물을 제작할 수 있게 됩니다.
네.
그렇군요.
네,
네. 그러니까 이 프린팅에 활용이 되는 잉크가 그냥 잉크가 아니라 전도성, 그러니까 전기도 통하고 자성도 갖고 있고 빛이 날 수도 있는 그런 잉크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맞습니다. 네.
정말 들을수록 더 신기한데 3D 인쇄전자 기술 앞으로 또 어떤 분야에서 활용이 될 수 있을까요?
네. 기존 기술로는 만들 수 없는 디자인을 구현할 수 있다는데 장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기존 전자제품들은 어떤 평판 형태의 PCB에 회로나 센서 등을 만들고 그것들을 결합하는 형식으로 만들어집니다.
네.
하지만 미래 사회의 전자제품은 곡면 혹은 다양한 형상의 3차원 형태일 것이거든요.
네.
그래서 잉크를 기본으로 한 3D 프린팅 기술을 이용하면 평면이 아닌 곡면, 더 나아가서는 다양한 형상의 기판에 전자회로나 센서 등을 바로 인쇄할 수가 있습니다.
예.
어.
이렇게 되면 기존 제조공법으로는 제조할 수 없었던 어떤 새로운 디자인의 전자 부품, 장치 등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예.
네.
그렇겠네요.
설명을 들으니까 21세기 연금술이라고 괜히 불리는 게 아니다. 네, 이런 <laughs> 생각이 드는데요.
<laughs> 네.
네.
자, 그런데 이 3D 프린터로 만드신 구조물을 직접 가지고 나오셨다고요?
아, 예.
네.
제가 이게 잘 보이실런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게 3D 프린팅, 그러니까 잉크 기반 3D 프린터로 만든
예.
네.
자석입니다. 예, 예.
자석이라고요?
한번 만져볼 수 있을까요?
네네.
네.
부드러워 보이는데요?
네.
이거 고무 같거든요.
상당히 부드럽고요.
네, 한번 만져보세요.
말랑말랑합니다.
네.
네.
그러네요. 진짜 고무 재질
네네.
그렇죠.
같아요.
네네.
네.
이 자석을 잉크로 만들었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네. 예.
네.
신축성 고분자랑 네오디뮴이라는 자석 분말을 이용해서 잉크를 제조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유연한 걸 아까 보셨고요. 이렇게 잉크를 이용하면 원하는 어떤 다양한 소재들을 잉크화할 수 있고요.
예.
이런 특성들을 갖는 것을 혼합함으로써 다양한 3차원 구조물을 디자인할 수 있고 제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
네.
이렇게 제작한 자석들은 저희가 현재 자석 센서나 어떤 소프트 액티브 전극, 소프트 로봇, 형상 조절 구조체 등에 활용할 수 있다고 보고 있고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아, 예.
네.
네.
또 최근에는 방금 보여주신 것과 같이 잉크 기반의 3D 프린팅을 활용해서 초고화질의 디스플레이를 개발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아, 예, 예.
어떤 얘기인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네, 이 기술은 저희 팀의 후배 박사가 좀 주도해서 개발한 기술입니다.
아, 예.
네.
퀀텀 도트라는 게 있습니다.
예.
퀀텀 도트은 빛이나 전기 자극을 받으면 다양한 빛깔을 내는 나노 크기의 반도체 입자인데요.
네.
색순도와 안정성이 높아 TV나 스마트폰, 태블릿 등 다양한 전자제품의 디스플레이용 발광 소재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예.
예.
현재 디스플레이 제조 방식은 퀀텀 도트을 패널에 얇게 도포하는 방식으로, 그러니까 화소, 이제 픽셀로 알고 계신데요.
네. 네.
화소를 제작하고 있는데요. 흔히 해상도가 높다는 말은 한 화면 안에 화소수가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예.
그런데 화소수가 고밀도로 많이 모이게 되면 그만큼 이제 화소의 크기가 작아지게 되죠.
예.
화소의 크기가 작아지게 되면 문제는 사용되는 퀀텀 도트의 수가 줄어들게 됩니다.
예.
네.
그래서 화소의 수를 늘리면서 해상도를 높이고 밝게 만드는 것, 이것이 기술 개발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자, 그러니까 해상도를 높이려면 화소의 크기를 줄여서 더 좁은 공간에 많이 모아야 하는데, 이제 그러다 보면 빛의 밝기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 해상도를 높이면서도 선명한 화면을 구현하는 게 굉장히 어려웠다, 이 말씀이시잖아요.
맞습니다. 네네.
자, 그런데 이걸 3D 프린팅이 해결을 해냈다는 건데 어떻게 활용이 되는 건가요?
네. 저희 연구팀은 이제 화소를 얇은 막이 아닌 3차원 구조로 제작하면 높은 해상도에 필요한 밝기의 빛을 확보할 수 있겠다는 점에서 착안하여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앞서 설명한 잉크 기반 3D 프린팅 기술을 활용해서 폭이 620나노미터, 높이가 1만 나노미터의 기둥을 만들었고요.
네.
네.
그런 화소를 제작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 결과 디스플레이는 같은 해상도에서 기존 대비 2배 이상 밝아지는 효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밝기 문제를
네.
네.
해결했군요.
자, 이 해상도가 높아진 것에 대한 설명을 듣다 보니까 이제 갑자기 좀 궁금한 게 생겼는데요.
네.
혹시 전기 전력 소모도 좀 줄이는 그 성과도 있었나요?
저희가 이제 그런 것들은 좀 더 체크해 봐야겠지만 상당히 효과가 있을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군요.
네.
자, 이래서 8K OLED TV보다 거의 50배 이상 해상도가 높다 이런 결과도 나왔다고 하는데 정말 이 3D 프린터로 만든 이 초고화질의 디스플레이 개발 이야기 들어봤고요.
네.
이 3D 인쇄 전자 기술 앞으로 더 어떻게 발전이 돼 나아갈까요?
네. 3D 인쇄전사 기술은 3D 프린팅을 이용해 완전한 전자부품을 제조하는, 즉 만들고자 하는 제품의 골격과 전자회로, 센서 등을 일체화해서 한 번에 제조하는 기술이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네.
예.
현재 이런 기술들이 활용되고 있거나 검토되고 있는 시장은 전자제품, 로봇, 자동차, 건축 등 상당히 다양합니다.
네.
예.
예를 들어 로봇을 만들 때 로봇 표면에 회로나 센서 등을 바로 그려넣는 것이죠. 자동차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차체에 센서, 전장 이런 것들을 바로 그려넣게 되면 소형화, 경량화, 그다음에 디자인의 다양성을 확보하게 되고요.
네.
이것이 3D 인쇄전자 기술이 가진 어떤 제조기술로 활용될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자, 그 설명을 들어봤는데 갑자기 또 이제 오늘 말씀 듣다 보니까 너무 재밌어서 <laughs> 궁금한 게 많아요.
네.
네.
네네.
지금 오늘 설명해 주신 3D 프린팅 기술 굉장히 혁신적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네네.
자, 이게 하루빨리 좀 상용화가 됐으면 좋겠는데 지금 일단 이 기술을 개발하시면서 최대한 상용화가 좀 어떻게 보면 가장 일찍 만나볼 수 있는 분야가 있다면 몇 가지 좀 소개를 해주시죠.
일단 휴대용 전자기기
네.
네.
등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쪽에 활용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기존에 이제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어떤 PCB와 같은 것들을 제작함에 있어서도 활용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되면 공정의 단순화 이런 것들을 확보할 수 있고요.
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벼워지고 값싸게 저렴하게 이제 제작 구조물 어떤 전자제품들을 제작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네.
네.
어떤 5년 이내, 제가 뭐 짧게 말씀드리면 5년 이내에 어떤 휴머노이드 로봇이라든지
5년이네요. 네.
예.
또 개인 맞춤형 의료기기, 앞에 웨어러블 전자기기 제가 말씀드린 것 같고요.
네.
네.
초경량 스마트 부품 등 다양한 분야에서 적용되어서 어떤 시장이 형성될 것으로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이에 3D 인쇄전자 세계 시장이 좀 예측되는 걸 좀 말씀드리면요.
예.
네.
2025년까지 1,000억 달러 시장을 형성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다고 전문가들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2025년이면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렇죠.
그러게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이런 3D 인쇄전자 기술이 다양한 분야에서 핵심 제조 기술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열심히 연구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정말 첨단 산업을 한 단계 더 발전시킬 수 있는 어떤 주춧돌이 되는 기술이다 이런 생각이
네.
네.
드는데, 자, 앞으로도 미래 핵심 기술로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연구원님의 앞으로의 계획이 궁금하거든요.
예, 저희 연구팀은 어떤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3D 프린팅 기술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소재, 3D 프린팅 공정, 그리고 3D 프린터를 동시에 개발하는 3D 인쇄전자 기술 분야의 토탈 솔루션을 확립하고자 합니다.
예.
네.
현재 저희는 AI 로봇 기술 등을 저희 3D 프린팅 기술과 접목하는 것을 목표로 연구를 진행하고 있고요.
네.
그 첫 단계로서 로봇 기술이 접목된 융복합형 3D 프린터를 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로봇이 프린팅을 하는 겁니다.
로봇이 접목돼요.
예.
그래서 앞으로 3D 인쇄전자 기술을 통해서 국내 제조업의 기술 혁신과 신시장 창출은 물론 해당 분야, 제조업 분야의 국가기술 경쟁력 강화에 기여하고 싶고 기여하기 위해서 열심히 연구를 할 생각입니다.
네.
예.
네.
네.
사실 3D 프린팅 기술과 디스플레이 산업의 만남이 지금은 좀 생소한 분야잖아요.
네.
하지만 머지않아서 우리가 3D 프린팅으로 만든 전자제품을 사러 가는 날도 곧 오겠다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기대해
네.
네. <laughs>
보겠습니다. 또 우리나라가 이 분야에서 정말 세계를 선도하는 그런 기술력을 갖게 되기를 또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한국전기연구원 설승권 책임연구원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